다른 병원에 보관되어 있는 배아를 메디아이로 가지고 와서 시술을 받을 수 있나요?
어, 네. 그런 경우에 이제 배아 이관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어, 어.
야, 예.
근데 이제 배아 이관 절차는 이게 이제 생식세포다 보니까 뭐 병원끼리 이렇게 주고받는 거는 안 돼요.
예.
본인의 생식세포이니까 이제 번거로우시더라도 이제 본인이 직접 양측 병원을 오고 가면서 이제 배아 이관 절차를 밟으셔야 되는데요.
예. 예.
우선은 이제 저희 병원으로 가지고 오셔야 되니까 저희 병원에서 질소 탱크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음. 우리 병원 질소 탱크를 누가 갖고 가? 우리가, 아, 환자가.
환자가, 환자가. 어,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번거로우시더라도 본인이 직접 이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질소 탱크를 가지고 이제 그 가지고 오시려고 하는 그 병원을 가시면 거기서 이제 뭐 이관 동의서나 뭐 이관 확인서나 뭐 그 상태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적어주시는 이제 서류 같은 거를 같이 지참을 해주시고 환자분이 가져가신 질소 탱크에 이제 배아를 옮겨 담아 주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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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군요.
어, 저희 병원으로 다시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이제 연구실에서 이제 그 배아를 다시 이제 저희의 그 질소 보관 거기, 거기에 이제 다시 이제 옮겨서 어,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죠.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은 하지만 저희 병원에 있는 배아를 이제 다른 병원으로 갖고 가실 때는 그쪽 질소 탱크가 오나요?
음. 네. 맞아요. 반대인 거죠, 반대.
자, 그렇군요. 그, 아, 그러니까 이게 일단 이게 배아가 이렇게 가고 오고 하는 게 또 좀 굉장히 번거로운 그런,
예, 예. 예. 근데 이제 또 왜 그 환자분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뭐 여기 병원은 어떻게 뭐 원장님이나 뭐 연구실 선생님들이나 손기술이 좋으세요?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셔요.
아, 예, 예, 손기술.
예, 손 되게 많이 하셔요.
<laughs> 예, 예, 예,
왜냐면 이제 배아를 만드는 것도 연구실 이제 선생님들의 손기술이고 또 이제 이식하고 채취하고 하는 것도 원장님의 손기술이시니까.
예, 네. 그렇, 그렇겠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손기술 좋으신 저희 원장님과 음, 그리고 저희 또 연구실 선생님들도 굉장히 훌륭한, 음,
예. 아, 그런 분이, 아. 아, 우리 연구실 선생님은 이제 굉장히 손기술이 좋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감히 자부하는데 저희가 지금 연구원들이 전부 메디아이가 여섯 분이에요. 두 분은 지금 분만휴가 들어갔지만 지금 네 분이 있지만 다 복귀하면 여섯 분이 됩니다. 그래서 <laughs> 어마어마한 연구원 풀을 갖고 있어서 우리 연구원분들의 그 실력을 믿어도 될 것 같죠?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은 충분히 이제 다른 병원에서 그 이관을 해서 가지고 오시면 아주 훌륭한 시술을 잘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음.
이관 절차가 뭐 약간 좀 뭐 좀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뭐 <laughs> 안 커요.
근데 아니, 저 지-, 질소 탱크가 얼마나인가요? 안 커요?
안 커요. 예.
얼마나?
여, 여성분 혼자 들 수 있는
들 수 있을 정도?
아, 그렇군요.
정도의, 예. 충분히 이관해서 오시는 그 작업이 번거로우시지는 않을 거예요.
네. 예, 예.